DRX FA 발표 후에 데프트는 개인 방송을 진행했는데요. 그 이후로는 돈에 대한 프레임이 씌워져 있는 것 같아서 켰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같이 생활한 선수들과 팀이 욕을 먹는 상황 때문인 것 같네요. 합리적인 액수였지만 팀 입장도 이해가 가고 둘 다 노력했고 우리는 우승을 했고 타 팀 선수들에 비해 적게 원하고 더 줄이겠다고 말했다. 저도 팀 입장에서 최선을 다한 걸 알고 선수들 입장에서도 마지노선까지 줄였지만 잘 안됐다. 돈에 미쳐있다 소리 들을 정도로 그런 애들 하나도 없다고 말했고 마지막으로 팀이랑은 계속 얘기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T1 캐비 계약 종료. 농심 칸나, 드레드, BDD, 고스트, 눈꽃, 코맥과 계약 종료. 루머에 의하면 한 팀은 오늘 오후에 로스터를 공개할 예정이라 했는데 그 팀은 농심이었고 든든, 실비, 피에스타, 바이탈, 피터였습니다. 징동 야가오 선수가 계약 종료됐다고 합니다. 휴식한다는 루머가 있었단 옴무 감독이 계약을 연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OBGG의 룰러 이후 나이트 또한 징동 소속으로 등록됐다고 하네요. 만약 루머들이 맞다면 369, 카나비, 나이트, 룰러, 미싱 슈퍼팀이 만들어집니다. 젠지는 도란과 재계약 발표를 했습니다. 이지훈 단장에 따르면 도란은 애초에 다른 팀에 갈 생각이 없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젠지는 룰러를 잡지 못한다면 페이즈를 call up한다는 얘기를 했었고 빈 서포터 자리에 call up이 될지 새롭게 영입이 될지 많은 궁금증이 있었는데 전 프레디 브리온 딜라이트 선수가 젠지행을 결정했다고 하네요. 딜라이트 선수는 아직까지는 돈보다 기량 발전을 더 중요한 가치로 두고 있고 롤 잘할 선배들에게 배울 점이 많은 거로 보고 입단을 결정했다고 하네요. 다음은 버블링 담원 LCK CL 감독 선임, 담원 아카데미 김선웅 코치 영입 발표를 했습니다. 우르는 서밋이 많은 관심을 받았고 팀리퀴드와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KT 소속이었던 아리아가 일본 리그로 다시 돌아간다는 루머도 있네요. 기인 선수가 광동 프릭스와 계약이 종료되었습니다. 윤민석 기자님의 미묘한 SNS 글인데 기인과 BDD가 KT로 가는 걸까요? 그리고 태윤 선수와 영재 선수가 광동 프릭스와 2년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방금 있었던 도인비 피셜인데요. 카나비와 룰러는 99.9% 징동과 계약이라고 했으며 확정은 아니지만 바이퍼와 스카웃은 내년에 같은 팀으로 LCK에서 뛸 수도 있다고 했으며 정글은 클리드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만약 현재 루머가 사실이라면 많은 사람들은 한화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